대본은 내가 쓴 거잖아. 왜 마음대로 네가 쓴 것처럼 제출하니? 아, 누가 썼든 뭐가 문제야. 우리가 상을 받은 건데. 뚜하. 여주, 이번에 대본 쓴 거 잠깐 좀 볼 수 있을까? 내가 쓴 거? 응, 우리 조 대본은 네가 쓴 걸로 하기로 했잖아. 아, 그랬나? 난 시나리오 네 걸로 결정돼서 대본도 네가 쓴 거 쓰는 줄. 애들이 네 대본이 좋대. 그래서 그걸로 하기로 했어. 자, 여기 있어. 학교 축제에 자작 영화 제작을 나섰어요. 저희 조는 친구 도둑이의 시나리오로 하게 되었고 거기에 맞춰서 대본을 각자 썼는데 대본은 제가 쓴 게 좋다고 제 대본으로 결정이 났죠. 그런데 이번 영화 제작 시나리오 대회 우리 학교 우승자는 도둑양입니다. 이 학생은 우수한 실력으로 뛰어난 대본과 탄탄한 시나리오를 통해 훌륭한 작품을 만들었기에 이 상장을 수여함. 제 대본과 시나리오로 이런 상을 받을 수 있다니 영광입니다. 어땠어? 나 학교 방송에 잘 나왔어? 잘 나왔냐고? 그것보다 너 나한테 할 말 없어? 응? 왜 그래? 대본은 내가 쓴 거잖아. 왜 마음대로 네가 쓴 것처럼 제출하니? 아, 누가 썼든 뭐가 문제야. 우리가 상을 받은 건데. 우리가 아니라 네가 상을 받았지. 최소한 사과라도 할 줄 알았는데 사람 잘못 봤네. 그렇게 화가 난 저는 도둑이를 좀 멀리하게 되었어요. 그렇게 중학생이 되었고 원하진 않았지만 같은 학교에 올라가게 되었죠. 여주, 너 방송부 들어갈 거야? 왜? 여기 방송부 대본이랑 면접으로 뽑는다고 해서 최우수상 받은 대본 그거 내가 좀 쓰려고 그러지. 뭐 그래라. 그렇게 방송부에 들어가기 위해 저와 도둑이는 따로 대본도 제출하고 면접도 보고 왔어요. 방송부 담당 선생님께서 방송에 진심인 분이라 직접 쓴 대본으로 연출 등등을 어떻게 할 건지 물어보시더군요. 발표가 나고 도둑이만 떨어졌더군요. 화가 난 도둑이는 선생님을 찾아가 따졌어요. 아니, 왜 내가 떨어진 거예요? 너는 네가 쓴 대본을 가지고도 연출을 전혀 못했잖니? 심지어 캐릭터의 성격도 제대로 파악을 못하던데 그거 네가 쓴 대본은 맞니? 당연히 제가 쓴 거죠. 제가 그걸로 최우수상까지 받았는데 자기가 쓴 대본도 이해를 못하는 애를 어떻게 뽑니? 복도에서 듣고 있으니 이런 식의 대화가 오가며 선생님과 한참을 티격태격 하더군요. 저는 속으로 그러게 자기가 썼으면 그 정도는 다 파악했겠지. 남이 쓴 걸 낼름 먹었을 땐 적어도 뭐가 뭔지 파악은 했어야지 라는 생각을 하면서 상황을 지켜보고 있었죠. 한참을 선생님께 따지던 도둑이는 씩씩거리면서 나오더군요. 너무 실망하지 마. 고등학교에 가서라도 기회는 얼마든지 있을 거야. 나 놀리는 거야? 넌 어떻게 됐는데? 너도 떨어졌어? 아, 나는 오늘부터 방송부원이야. 선생님께서 글쓰기 연습부터 차근차근 해보자시더라고. 넌 됐다고? 야, 그런 게 어딨어? 최우수상 받은 나는 대본 파악 어쩌고 하면서 떨어뜨렸는데 아무것도 없는 너를 합격시켰다고? 너 뭐 집에서 선생님한테 뇌물 같은 거 준 거 아니야? 상상력이 대단하네. 그 상상력으로 대본 새로 쓰지 그랬어. 그랬으면 바로 합격했을 텐데. 아무튼 고등학교에서는 같이 방송부 활동할 수 있으면 참 좋겠다. 이렇게 저만 합격을 하게 되어 마치 제가 더 위에 있는 듯이 거만하게 말해줬더니 자존심이 많이 상했는지 더는 저에게 아는 척도 안 하더군요. 뭐 저도 남의 대본 훔쳐가서 자기 것인 양 상까지 타온 비양심에는 관심조차 없으니 오히려 잘 됐죠.